Hi, 私 기기. 길었던 서머 캠프 이벤트가 끝나고 이제 한 일주일간은 업밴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걸? 바로 이천백만 DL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개발자 피셜로 오 주년 이후부터는 일정이 제대로 되돌아왔다는 게 정말일까요? 바로 캠페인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이천백만 DL 캠페인의 주인공은 시황제인데요. 시황제는
삼장은 또 뭐야, 씨.
안 뽑아. 안 뽑는다고! 첫 번째는 로그인 보너스인데 칠 일 연속 로그인을 하면 호부, 은사과, 금사과, 경카, 포우를 열 개씩 주고 천만 큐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연속 로그인에 실패를 하더라도 캠페인 기간 동안 사 일만 출석을 하면 금포우 한 장씩과 레어 프리즘 하나, 그리고 command 카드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발바닥을 한 개 얻을 수 있습니다. 로그인만 해도 아이템을 퍼주는데 되도록 끊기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려 엑스트라 미션에 새로운 항목이 추가가 됐는데요. Saber, Archer, Lancer, Rider, Caster, Assassin, Berserker, Extra 이렇게 여덟 개의 클래스의 servant를 한 기, 세 기, 다섯 기씩 최종 지림을 달성하면 돌을 세 개씩 주는데요. 각 클래스마다 최대 아홉 개로 모든 클래스를 달성하면 칠십이 개의 성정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벌써 호부와 돌을 합치면 서른일곱 번 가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천백만 DL 캠페인 전용 미션이 추가됐는데요. 미션을 전부 클리어하면 마나 프리즘 이백십 개와 호부 한 장, 그리고 각 클래스의 피스와 monument를 한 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미션을 전부 알려드리는 건 쿨하지 않기 때문에 엠미발 미션 최단 루트를 알려드리자면 중국 계열 servant를 파티에 편성하고 오를레앙의 파리 세 번, 세프템의 아피아가도 세 번, 런던의 올드스트리트를 세 번 돌면 미션을 전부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일주일 동안 servant와 예장의 대성공 극대성공이 두 배로 올라가고, 다섯 번째로 경던의 에이피 소비가 반값으로 줄기 때문에 저번 수영복 이벤트로 뽑은 servant를 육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캠페인은 경던만 에이피 반값이지 큐피던과 수련장의 소비 에이피는 기존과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저번 오 주년 이벤트 때 하지 않았던 강화 퀘스트의 에이피 소비가 반값으로 줄었고, 일곱 번째로 올림포스까지 에이피 소비가 반값, 그리고 아틀란티스까지 에이피가 사분의 일로 줄어드니 아직 메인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나네? 여덟 번째로 선물함의 한도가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로 늘었고, 아홉 번째로 마나프리즘 상점에 command 코드가 추가됐고, 열 번째로 레어프리즘 상점에 퍼스널 코칭 개방권과 command 코드가 추가됐습니다. 두 command 코드 모두 중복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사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랜서문과 측천이 강화퀘를 받았는데요. 랜서문은 삼 스킬의 스타 획득이 생겼고, 측천은 일 스킬 반각의 수치가 올라갔고 일 회 삼 턴짜리 강화무효와 삼 턴간 화상을 거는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랜서문은 사실 아츠 servant지만 스킬 구성이 전부 일 턴이라 그거부터 고쳐줘야 할 것 같은데 아츠 servant에 부족한 스타 생성을 받았네요. 저는 그냥 가성비 좋게 겐신 쓰겠습니다.
측천도 일 스킬의 구성과 저번 수영복 오성 예정을 보니 화상 특공 놀이를 하라고 준 장난감 같네요. 양귀비가 이 강화를 좋아합니다. 끝으로 이천백만 DL 기념 픽업을 진행하는데 픽업 서번트들은 전부 중국 서번트 픽업으로 어차피 오성은 시황제로 고정이니 원하시는 사성 서번트가 있으시면 픽업 일정을 보시고 단독 픽업 때 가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전 안 뽑을 거예요. 이렇게가 이번 이천백만 DL 캠페인 내용이었습니다. 솔직히 원래는 업밴을 생각했고 뭐가 나오더라도 그냥 지나가는 캠페인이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가차도 삼십팔 연차분을 주고 경던 반값과 대성공 극대성공 두 배를 해버리니까 솔직히 엄청 혜자라고 느껴지네요. 오 주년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또 돌을 뿌려버리다니 빛노우, 당신 대체 얼마나 더 빛나려고 그러는 거야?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차 대박나세요.